선생님, 제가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진짜로. 나이 들고 아까부터 오시는 거 저희 봤어요. 봤는데 이거 저희한테 갑자기 오셔갖고 저희 저희 후보님 지금 여기서 지금 출마하시려고 준비하고 계시는 건데 계속 여기서 주민분들 다 지금 방해하시고
네. 됐어요.
우리 폭행당하고
교회도 방해하시고 주민자치위원회도 방해하시고 이건 아니에요.
공직자가 되겠다고 하는 사람들에 대해서 이 부분들은 당연히 해명을 해야 되는 거예요.
제가 대변할 수 있는 부분은 아니고요.
우리는 물을, 물을 의무가 있는 거고.
제가 대변할 수 있는 부분은 아니고요. 제가 해명하거나 대변할 수 있는 부분은 아닌데 계속 저는 자원봉사자로 왔는데 예.
그러니까. 그러시겠죠. 네, 그러니까 나중에 경찰에 연락하세요. 예.
후보 만나러 갑시다.
네, 네.
지금 제가 자원봉사자로서 대변할 수 있는 건 아닌데 계속 저번에 계양구 주민자치위원회, 계양구 주민자치위원회부터 오늘
선거 캠프에 있잖아요. 뭔 소리예요?
그러니까 지금이라도 더 이상 그렇게 하지 말고 해명을 하시라는 거야.
교회까지 오셔서 주일날 이렇게 하시면 안 돼. 주일날, 주일날 교인분들은 하나님 섬기러 오신 건데 여기서 이렇게
그러니까 우리도 그러니까 해명을 하시라고 가서
아니 아니 논쟁하지 마시고.
아 너무 심각하시다 진짜.
대신 가서.
아, 그럼 약속을 잡고 오셔야죠.
이러면 안 돼요. 이거 너무 너무하세요 진짜로.
약속도 안 잡고서 뭐 교회에서 그러시면 안 되죠.
원희룡이가 계속 도망다니잖아요.
저희한테는 그렇게 하셔도
아, 더 그래.
그러니까 지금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취재를 하려고 하는 걸 백들이 지금 완력을 써요.
되는데 여기 다니시는 분들이고 저희 캠프랑 관련도 없으신 분들인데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이렇게 지금 주민분들한테 이러시면 안 돼요.
지금 백들이 완료 됐어요.
지역에 계속 피해 입히시고 주민분들한테 계속 일부러 계속 오셔가지고 이렇게
원희룡 후보한테
지역
하시는 거 안 돼요.
물어보세요. 가서
주민들을 상대로 지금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계양구 주민자치위원회
계속
되지 왜 교회 안 와서 하시냐고요.
찾아오셔가지고 주민자치위원회 갑자기 안에서 소리 지르면서 달려드셔가지고 이렇게
도망다니니까 지금 할 수 없이 우리가 들어가서
원희, 원희룡
하신 거예요.
물어본 거예요. 식사 끝나고 난 뒤에.
후보한테 질문해라.
그걸 질문을 계양구 주민자치위원회 행사하고 있는데 저희도
왜 우리 행사를 방해하냐고요.
행사 방향이 뭐가 있어요?
예, 그쪽에다가 연락을 하시고
식사 끝났냐고 물어보고
법인
찾아오셨어야 되는데
거기서 인터뷰 하겠다고
세주들을 가지고
연락도 안 하시고 계양구
얘기하는데 김거
그 오셔가지고 우리 식사를
주민자치위원회
원희룡 씨가 원희룡 후보가 그냥 제 인터뷰에 신사적으로 답변했으면
센 건데 그걸 방해하시면 어떡합니까?
아, 진짜 저
교회 행사를
이런 이런 물력 이런
몇 번째 봤는데
방해하시고 기물을 파손한 거예요.
물리력이 안 일어났어요. 저를 원망하지 말고 원희룡 후보를 원망하세요.
이분들이 아니 아니 이분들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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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제발 좀 가서 원희룡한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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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지세요.
그만 여기 분들이랑 그만 말씀하세요.
이분들이 이분들이 우리 시키려고 하는 거예요.
여기 분들은 이분들은 일부러 지금 계속 이렇게 찾아와줘서
네, 빨리 가세요. 아니 지금
네, 이분들 우리 집회시키는 거예요.
똑같은 말씀하시는 거예요.
당신들이 우리 취재를 방해하려고 하는 거고 우리가 방해한 게 아니에요.
그렇게 하시면 안 돼요. 취재가 아니라 악의적으로 계속 준비해서 오시잖아요.
몸을 몸을 둘러싸고 막는 걸 어떻게 합니까?
계속 준비해서 계속 체계적으로
교회 물건을 파손하고 가니까 잡는 거죠.
아니 그러니까 신고해 보시라고요.
준비하시면 안 돼요. 계속
했다고요 이미. 그러니까
예.
계속
기다리라고요.
그걸 왜 기다리냐고요 지금 우리가.
체계적으로 편파적으로 하려고 조작해서 오시려고 하시는 거 제가 다 알아요.